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까? 하는 말씀으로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듣습니다. 어, 오늘 맥추감사주일인데, 어, 맥추감사주일은 이제, 어, 구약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맥추절, 그리고 이, 이 맥추절은 절기로 따지면 칠칠절 혹은 오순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절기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가 아, 이제 이, 이 추수, 아니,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이날은 이제 상반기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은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제 이 절기에는 보리하고 밀을 이렇게 거두는 시기였기 때문에 예, 특별히 이제 맥추감사주일이다 이렇게 이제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이제 살아왔고, 또 이제 앞으로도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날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말씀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까? 하는 제목인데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셔서 이제 말씀을 시작하시잖아요. 산상설교를 시작하시는데, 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여덟 개 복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복은, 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 복은 뭐냐면 천국이 그들에게 임한다라는 말이에요. 천국이 그들에게 임한다라는 말은 하늘 저 어느 곳에 있는 그 하늘에 올라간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 즉 주님만 찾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라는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천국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천국이 임한다 하는 그런 복이고, 두 번째 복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천국이 임한 사람은 이제 그 마음에 애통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웃을 향하여서, 또 혹은 나의 죄를 통해서 죄를 애통하고, 또 다른 사람의 그런, 어, 연약함을 애통하게 여기고 하는 이런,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제 어떤 복이 임하냐면 위로받는 복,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복이 바로 애통하는 자에게 임하는 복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아, 그리고 그 복은 기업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온유한 자는 바로 정말 주님, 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 온유한 사람은 정말 그 마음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 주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다, 복을 약속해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고, 오늘 이제 네 번째 복에 대한 말씀인데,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하는 이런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에요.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행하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 대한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무엇에 대하여 목말라하고 있어요? 주님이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시게 하셨단 말이죠. 그렇듯이 우리도 그러한 생수를 정말 먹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생수를, 신비한 생수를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생수를 돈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혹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것이나 또 인정을 받는 것, 받는 것이나 하는 이런 것에서 그 생, 그것이 바로 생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그것을 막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라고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들이 진정으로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 하는 것이고 영원한 행복을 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마치 소금물을 마시듯이 보기에는 갈증이 해소될 것 같은 그런, 어, 그런 것이지만, 그렇게 생각되지만 곧 더 심각한 갈증을 느끼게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착각하고 있는 그런, 어, 이제 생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소금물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야 하는 겁니다. 주님은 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는 육적인 갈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갈증이 있고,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게 하게 되면 육적인 갈증도 따라오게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바로 의에 대해 주리고 목마른 갈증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며 어떻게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배부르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어떤 것을 말하냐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 의란 말이에요. 의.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예, 구약에서는, 에, 구약에서 말하는 의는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과 함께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의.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의라는 거예요. 의.
여러분, 그리고 주리고 목마르다라고 말했는데 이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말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본능적으로 느끼는 가장 강한 욕구 중에 하나가 주리고 목마른 거. 우리가 배고프면 못 참고 목마르면 못 참잖아요. 이게 가장 인간적으로 본능적인, 본능적인 아주 가장 큰 욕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하는 이 말은 간절하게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막 애쓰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눌 텐데, 첫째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맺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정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다른 거 말고 다른 거 다 끊어져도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회복하고 싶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주 간절히 바란다 하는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죄란 말이에요. 죄. 죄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헤어지게 만들고 벽을 쌓고 단절시켜 버립니다. 그렇다면 헤어지고 무너진 상태로 있어야 되느냐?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주님은 십자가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오게 하시는데, 그 오기를 바라시는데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삶 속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런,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과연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매 순간마다 또 살아가는 모든 삶의 그 모든 순간순간들마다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느냐 이거죠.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헤어지게 만들었던, 벽을 쌓게 만들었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에요. 죄 용서 없이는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것이 모든 의의 시작점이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하나님의 의가 세상에서 실현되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의가 세상에 실현되기를 바라는 사람.
우리는 정말 가까운 곳에서 불의와 또 부정부패와 거짓, 그리고 억울한 일 당하는 것과 차별당하는 그런, 그런 일들, 그런 것을 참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바로 이러한 세상의 죄악과 불의를 보면서 마음 아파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 세상에서 막 실현되고 모든 정말 모든 죄악과 불의가 사라지고 거짓은 패하고 진리가 승리하는 그런 세상을 간절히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에요. 그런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단순히 구경꾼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이 땅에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주의 일에 충성하며 헌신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습니다. 항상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막 몸부림을 칩니다. 마치, 마치 배고픈 자가 음식을, 음식을 간절히 찾듯이 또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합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일이 나의 되기, 나의 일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즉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주 유능하고 성공한 어떤 변호사가 있었어요. 돈도 많고 명예도, 명예도 쌓였고, 그렇지만 항상 마음 한구석에 허전하고 채워지지 않은 어떤 그런 갈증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미얀마에 있는 오지에서 의료봉사를 하고 있는 한 선교사, 헌신하며 하는 그 선교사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죠. 그 선교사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고 놀라운, 그러면서 놀라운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변호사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면서 진정한 의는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 속에 있음을 그가 깨닫게 되죠. 이후에 이제 안정된, 안정된 직장을 내려놓고 국제구호 단체에 들어가서 법률 자문을 해주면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이제 돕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헌신하는 거죠. 이후에 그 변호사가 자신의 회고록에, 회고록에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예전의 공허함 대신 날마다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며 채워지는 그 깊은 만족과 기쁨을 내가 경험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만족을 발견함으로 진정으로 배부르게 되는데 나도 그러한 삶을 살았다 하는 그런 내용의 회고록을 그가 쓰게 됩니다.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갈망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 회개합니다. 날마다 엎드려서 회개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막 애쓰고 간절히 바라는 사람. 또 하나님의 의가 세상에서 실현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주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배부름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의뿐만 아니라 거짓된 의가 있어요. 거짓된 의. 살아가는 동안 세상의 의가 아, 있습니다. 거짓된 의. 사람들은 이 거짓된 의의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을 해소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의, 거짓된 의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의에 대한 갈증 대신 이렇게 거짓된 의를 따라가거나 세속적인 갈증에 매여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의를 가지고 살아가려고 한다면 결코 배부르지 못하고 오히려 더 심한 허기짐만 안겨줄 뿐입니다. 여러분, 표류하는 사람이, 바다에 표류하는 사람이 주변을 다 돌아와도 다 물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바닷물을 먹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바닷물을 마시게 되면 그 짠물은 갈증을 해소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목을 마르게 만들고 결국 탈수로 이어진단 말이죠. 세상의 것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돈을 벌면 벌수록 더 많이 벌고 싶어지고 인정받을수록 더 큰 인정을 받고 싶어진다는 것이에요. 이런 갈증은 세상이 여러 번 바뀌어도 영원히 해소되지 않는 거짓된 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영원히 해소되지 않는 갈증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에 열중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문자적으로만 지키는 거예요. 그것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칭찬드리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앞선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겉으로 보기에는 철저하게 금식하고 기도하며 구제하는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책망을 하세요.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진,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얼, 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금식하는 거예요. 금식하는 거. 근데 그들은 금식할 때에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흉하게 만들고 옷도 허름하게 만들고 마치 모든 사람들이 내가 금식하고 있으니 봐달라 하는 그런 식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금식하진, 아, 아, 금식하진, 금식하는 자들은 얼굴을 씻고 머리를 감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정신인 사랑과 공의를 놓치고 껍데기만 붙들고 씨름을 합니다. 그들의 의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한 그런 거짓된 의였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의가 아니었어요. 여기에는 거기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어떠한 연결고리도 없었고 정말, 어, 사람들에게 헌신하려고 하는, 희생하려고 하는, 섬기려고 하는 그런, 그런 모습들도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신, 자기 자신들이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그런 열망, 그것도 없었어요. 오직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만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주님이 그들을 책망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주님은 이들이 영적으로 메말라 버려서 악한 영에게 붙잡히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르되 내가 내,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더욱 심하게 되니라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악한 세대가 또한 그렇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악한 세대는 바로 바리새인들, 외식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처럼 세상적인 욕망에 목마른 사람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지만 결코 만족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마치 목마르다고 바닷물이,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부귀 영화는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의 영혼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만들 뿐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돈이면 다 할 수 있다는 물질 만능 주의에 이미 빠져 있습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거, 차, 더 많은 돈을 향한 끝없는 그런 욕망을 이제 욕망은 우리를 차지하게 하고 지치게 하고 또 허기지게 하고 목마르게 하고 그렇게 한, 할, 할 뿐이죠. 결국에는 헛된 것을 쫓다가 영혼이 병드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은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르게 된다. 세상의 거짓된 의를 쫓아 살아가다가는 계속해서 허기질 뿐만, 뿐만 아니고 더 심각하게 주릴 뿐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주님께서, 주님, 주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배불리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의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사람에게 복이 임합니다. 그것은 배부르게 되는 복인데, 의에 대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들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신다는 그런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우리를 어떻게 배부르게 하십니까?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우리를 배부르게 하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우리가 배불러지는, 배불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막혔던 담이 허물어질 때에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임재 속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우리의 영혼이 배불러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만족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을 다시 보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벌써 성령, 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성령의, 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부족함이 없는 나라란 말이죠. 평안이 있는 나라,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회복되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에 임하시게 될, 임하셔서 일하시게 될 때에 목마르게 했던 귀신은 쫓겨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참되고 복된 만족이라는 것이죠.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배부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살쪄요. 하나님은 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생수가 되고 양식이 된다고 했어요. 말씀은 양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편에 보니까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야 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롭게 되고 성장하고 아름답게 되고 평안하게 되는 거죠. 말씀은 영의 양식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갈증을 해소하고 또 주의 선한 길로 인도하는 빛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이 우리를 배부르게 해요.
하나님의 의를, 의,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 이게 의라, 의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이웃을 사랑하고 불의에 정하, 저항하고 정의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게 될 때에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작은 섬김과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영혼은 놀라운 만족감으로 충만해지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 학교를 섬기다 보면 이런 분들을 너무나 많이 만나요. 스태프로 섬기는 사람들이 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정말 헌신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섬기다 보면 각양각색의 또 사연을 가진 아버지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그 중에 기억나는 한 아버지는 젊은 시절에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을 한 덕분에 사업이 확장이 되고 어, 큰 부를 누렸던 사람이에요. 많은 재산을 누렸던 그런 사람 아버지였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그 일로 너무 열심히 일에 중독, 일 중독에 빠져버리니까 스트레스가 오고 또 공허한 마음이 에, 재산을 늘리는 것으로 이렇게 좀 만족해 보려고 했지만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나 공허한 마음은 어, 이제 감수해야 할 재산을 늘리기 위한 어떤 아주 필요 불가한 그런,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큰 병에 걸리게 된 거죠. 삶의 의미를, 의미에 대해서 이제 깊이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삶이 헛되다는 것을 깨닫고는 이제 사업 확장을, 아, 바꿔, 사업 방향을 바꿔서 이제, 아, 자신의 이용보다는 직원들의 복지나 사회 공헌에 더 큰, 아, 힘을 쓰는 거죠. 또 매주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 이제 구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아버지 학교 스텝으로 매일 이렇게 나오면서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평안과 기쁨이 찾아와요. 병도 차츰 호전되고 얼굴에도 진정한 만족감이 넘쳐흘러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야 진짜 배부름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돈을 벌 때에는 늘 부족했는데 하나님의 의, 의를 따르니까 모든 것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은혜를 받은 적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에 주리고 무엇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금방 갈증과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세상적인 것에 목말라 하고 있지는 않느냐 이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 목말라 하는 삶 속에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우리가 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갈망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개인의 삶에서 의를 실천할 때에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시고 또 배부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세상의 물을 마실수록 다시 목마르지만 주께서 주시는 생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우리는 세상의 헛된 갈증에서 벗어나서 정말 의에 대한 진정한 갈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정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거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또 세상의 불의에 대한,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 임한 사람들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고, 그것은 곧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되고 영원히 배부르게 됩니다. 이 복된 삶이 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